자, 안녕하십니까, 별쏘다입니다. 저도 중고차를 판매를 하는데 벌써 세월이 15년 정도 지났는 것 같습니다. 작년부터 유튜브로 영상으로 판매를 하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좋은 중고차를 싼 가격에 공급할 수 있을까 많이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상당히 많이 했는 결과 제가 얻어낼 수 있었던 방법 중에 초심을 잃지 않고 생각하는 방법 중에 한 개가 욕심을 부리지 않고 정확한 정보를 전달해서 구매자가 안전하고 믿음 있게 구매를 할 수 있는 그런 판매 방식으로 하자고 이렇게 영상으로도 준비를 하고, 중고차 거래 한번 하고 다시는 볼 필요까지 없을 정도로 그렇게 냉정하게 장사꾼이 되는 것보다는 구독자 여러분과 약간의 소통을 하면서 서로 걱정해주고 격려해주고 응원해줄 수 있는 그런 채널이 되도록 항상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조금만 있으면 추석 한가위가 다가옵니다. 이 차량도 제가 추석 특집으로 이벤트성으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더뉴 모하비를 구매를 원하신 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영상으로 만드는 차량은 그래도 메리트가 상당히 크고 컨디션이 상당히 좋고 어느 누가 보아도 이 차량은 구매를 하고 싶은 마음이 많이 생기는 그런 차량을 영상으로 이렇게 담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말을 하고 있는 정직한 마음과 정확한 정보를 안전하게 구매를 하시려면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구독 후에 연락 주시고 구독 후에 기다리시고 필요하신 거 있으면 저를 이용해 주시면 만족도가 상당히 상당히 높을 거라고 저는 판단하고 이렇게 영상으로 담았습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2017년 6월에 최초 등록한 완전 무사고 차량의 더뉴모하비 4륜구동 프레지던트 옵션입니다. 이 차량은 주행거리가 13만 킬로 운행한 차량인데 완전 무사고 차량의 1인 신조 차량입니다. 보험조회 조회하시면, 카 히스토리 조회하시면 절대적으로 영원 나오는 상당히 상당히 컨디션이 좋은 차량입니다. SK엔카에서 광고가 나가고 있는데 전부 다 중고차 딜러분께서 저한테 의뢰를 많이 한 차량인데 저는 고민 고민하다가 추석에 어떻게 하면 좋은 차량을, 컨디션 좋은 차량을 착한 가격에 공급할 수 있을까 생각 중에 이 차량을 일반 딜러분한테 판매하는 것보다 제 구독자한테 정말 좋은 컨디션의 차량을 혜택 있게 나눌 수 있게 보탬이 될 수 있게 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하고 영상을 다시 한 번 더 준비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실내 상태, 외관 상태, 휠 상태, 타이어 상태, 엔진오일 상태까지조차도 월등히 상당히 좋은 차량입니다. 더뉴모하비 상당히 메리트가 큰 차량인데 차박하시거나 캠핑하시거나 사륜구동이 꼭 필요하신 분은 이 차량을 구매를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영상에 보시다시피 실내 상태면 실내 상태, 외관 상태면 외관 상태, 하체 부식조차도 절대적으로 없는 상태고 1인 소유의 주행거리 13만 킬로 탄 차량인데 전차주분께서도 소모품 관리를 아주 철저하게 철저하게 잘된 차량이라고 판단하시고, 옵션은 프레지던트 옵션이라서 트립 컴퓨터, 통풍 시트, 메모리 시트, HID 헤드램프, 데이라이트, 썬루프까지 장착된 차량에 around view, USB aux 없는 게 없습니다. 차선 이탈 경보기와 후측방 경보기 옵션을 추가하지 않은 차량입니다. 하지만 흰색의 썬루프에 around view까지 달린 사륜구동 2017년 6월에 최초 등록하고 1인 신조 차량에다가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서 더더욱 메리트는 상당히 많습니다. 이 차량 에스캔카 들어가 보시면 보통 거래되는 금액은 2650에서 2700, 2800까지 왕성하게 거래가 이루어진 차량입니다. 꼼꼼히 세밀히 살펴보시면 렌트 이력이 있는 것도 아니고 완전 무사고의 1인 신조 차량에 주행거리 고작 13만 킬로 운행한 차량이라서 이 차량은 저 별쏘다가 한가위 특집으로 판매를 해도 절대적으로 제 얼굴에 먹칠하지 않고, 만약에 이 차를 구매를 원하시는 분, 구매를 하시는 분은 상당히 큰 복을 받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이렇게 영상을 담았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저 한가위 특집으로 좋은 컨디션, 좋은 차량, 메리트가 있고 정밀하게 검사를 하고 정밀하게 세심하게 판단하고 고민 고민 고민해서 만든 차량입니다. 이 차량 반드시 구매를 하십시오.